엠디에프에다가 백칠을 해준 거거든요. 백칠을 해주고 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모서리가 거칠기 때문에 모서리는 간단하게 샌딩 처리, 사포질을 해주세요. 사포질을 하실 때도 검은 사포보다는 이렇게 백칠 되어 있는 흰색에는 흰 사포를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적합하고요. 처음부터 사포, 이런 엠디에프 나무에 사포질 하실 때는 검정색으로 하셔도 무방하는데, 이런 백칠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포 하실 때는 흰색을 하시는 게 더 작업하시는데 용이해요. 왜냐면은 검정 사포가 묻어나지가 않기 때문에 작업하실 때 아무래도 한 번 더 백칠을 안 해주셔도 되는 거죠. 저는 그냥 백칠을 그냥 대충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모서리 부분이라든가 나무 잘린 단면은 조금 나무가 이렇게 좀 일어나 있거든요. 그런 데는 이렇게 살짝살짝만, 이 평면은 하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런 모서리만, 모서리라든가 단면, 음, 잘린 부분, 나무가 잘려서 거칠거칠한 부분만 사포질을 간단하게 해주세요. 이거는 그림 그리는 게 아니라 냅킨을 붙일 거다 보니까 굳이 꼼꼼하게 색칠을 안 해주셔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냅킨을 바를 거예요. 냅킨을 붙여주실 때 먼저 냅킨을 어떤 걸로 했는지 정하시, 정하셨으면은 구도를 어떻게 할지 미리 생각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냅킨을 내가 앞면이 일단 중요하니까 앞면을 먼저 생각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윗면이, 이 보석함 같은 경우는 윗면도 많이 시선이 가기 때문에 윗면도 좀 신경 써야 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놓고 쓰시는 거기 때문에 좌우 이쪽 옆 측면에서도 냅킨 그림을 살릴지 그냥 그림으로 터치를 할 건지 이제 간단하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주세요. 생각을 해주시고 나서 전체를 이거를 붙인다고 하면은 이 그림이 너무 좀 산만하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 그림을 살리기 위해서는 단색이 들어가 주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부분 앞면하고 위, 윗면만 신경 써서 조금 구도를 생각을 먼저 해주세요. 그 다음에 냅킨이 결정이 됐으면은 냅킨 접착제를 바른 다음에 냅킨을 붙일 거예요. 냅킨 붙이실 곳에 냅킨 접착제를 발라줘요. 발라주실 때 모서리 부분은 꼼꼼하게 발라주시고요. 중심은 한 번만 쓱싹 가실 수 있게 이렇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 이 부분도 살짝, 살짝만 냅킨 이 붙일 곳만 좀 여유 있게 발라줬어요. 자, 이제 냅킨을 붙일 건데요. 냅킨은 모서리 부분을 살짝, 살짝만 되면은 이렇게 분리가 돼요. 한 장 분리가 되고요. 두 번째도 똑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도 분리를 시켜주면, 그리고 냅킨은 이제 붙이고 싶은 곳에 위치에 놓고요. 한쪽 끝에 처음에만 살짝 해주시고 나서 다음에는 손바닥을 이용해서 펴주시고서 살짝 살짝만 두드려 주세요. 두드려 주시고 나서 살짝 꾹꾹 손바닥 열기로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윗부분을 또 이렇게 연결시켜서 붙여줄게요. 좀 냅킨이 조금씩 오면은 구개지 부분은 이렇게 손바닥으로 펴줄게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신 다음에 물티슈 물티슈를 세 겹 정도, 세 장 정도 조금 평평하게 돌돌돌 말아서 물티슈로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시면 특히 이런 모서리 부분은 좀 더 많이, 그러면은 냅킨이다 보니까 이렇게 약해져요. 물기가 닿으면 그때서 살짝 분리시켜 주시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절단이 되거든요. 그리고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물티슈로 해주시면은 이렇게 쪄주시고, 윗부분은, 윗부분은 색칠을 해줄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색칠한 부분하고 이 냅킨 붙인 부분하고 어색하지 않게 하려면은 살짝 살짝 손톱이나 살짝 살짝 이렇게 찢었을 때가 가장 연결할 때 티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안 찢어지면은 물티슈를 조금 더 이용하셔가지고 꾹꾹 찢어주시면은 좀 더 잘 찢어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기 위해서 또 내지는 가위 끝이나 집게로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 그러면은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꾹꾹 눌러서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손, 손바닥이나 물티슈를 이용해서 꾹꾹 눌러서 이걸 접착을 해줄게요.
옆면 같은 경우도 옆면도 지금 그림이 이어지게 할 거거든요. 이쪽도 냅킨 접착제를 발라주세요. 발라주시고 이렇게 말리셨으면 칼 끝 예민한 걸로 살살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코팅제가 다 말랐으면요, 이제 가장 냅킨하고 비슷한 물감으로 채색을 해줄 거예요. 근데 보면은 얘가 약간 조선자 물감 중에 블루 라군이라고 이 색깔을 이용해서 색칠을 해볼게요. 그리고 네, 한 가지 색깔로 칠하는 것보다는요, 어, 한 두세 가지 색깔을 섞어줬을 때가 가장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블루 라군 색깔은 조금 밝은 편이기 때문에 좀 어두운 색깔을 섞을 거예요. 어두운 색깔은 제가 조선자 물감 중에 포레스트 그린 색을 살짝 섞어줄 거예요. 처음부터 막 섞지 마시고요. 조금씩. 옆 측면에 봤을 때는 블루 라군 색깔이 딱 맞는 색인데, 근데 이제 윗부분이 어두운 밤 하늘이기 때문에 좀 어둡게 갈 거고요. 여기는 블루 라군으로 인해서 그 경계를 냅킨하고 같이 섞어줄 거예요. 그리고 살짝만 붓터치로.
색이 모르고 그림까지 넘어갔다 하시면은요, 이 물티슈로 살짝만 닦아주세요. 살짝만 닦아주시면은 아까 코팅제를 발랐기 때문에 잘 닦여 나가거든요. 자연스럽게 발라주시고, 요 측면도, 요 부분도.